차은우님.
Wanna be your star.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의 차은우입니다.
별명이 엉덩민이 뭐예요?
제가 좀 엉덩이가 좀 커가지고 본명이 이동민이거든요.
네. 어, 예, 예.
엉덩민이라고 좀 자주 불러요.
엉덩이로 그러면 뭐 이름 정도라도 한번 그냥 은우, 은우만, 은우, 은우.
자기 이름 한번 네. 오, 와, 엉덩이 너무 예쁘다.
어, 수현. 현님이 너무 좋아하네.
와, 진짜 라인 너무 예쁘다. 영화 보기, 음악 듣기. 아, 피아노도 잘 치시고.
잘은 아니고 치는 거 좋아합니다.
공부도 잘하시지 않아요?
예전에는 열심히 했었는데 삼 등까지.
어, 그러니까 정규에서, 정규에서.
아니 그러면은
진짜로?
못하는 게 뭐예요?
운동도 잘하지, 공부도 잘하지.
뭐 예를 들어 뭐 설거지를 잘 못한다든가 뭐라도.
뭐 연애를 못한다든가 뭐.
연애를 잘 못하는 것 같아요. 네.
어?
아니 그건
어, 더 매력 있잖아.
개인기가 누나야예요. 어, 누나야가 뭐예요?
아, 요즘 그 신현희와 김루트 오빠야 많이 하시잖아요.
아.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오, 예, 시작했어, 시작했어.
아, 이건 좀.
좋다. 야, 시동만 걸어도 이렇게 좋아하는구나.
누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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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야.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꼭.
야, 수연이, 수연님 종래 죽어, 그냥. 어? 수연님이 좋아 죽어, 그냥.
너무 좋다.
수연님 저렇게 좋아할 거면 차라리 뽀뽀를 한번 해주시는 게 어때요?
이 개인기가 마음에 들었다면.
수고, 수고했다고.
야, 분위기 너무 좋네.
친목도모는 여기네.
화, 화. 우리 아무것도 안 자기소개 하실 뿐이에요, 지금.
어머나. 어, 이거 맛있겠다. 배고파요. 어, 이거 딱.
어, 옆방에 은우님 계시죠?
네.
네, 저 악동뮤전 찬혁.
어?
네.
이거 먹으면 안 돼요?
아, 아직 먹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저 손은 닦고 있는데 손 닦아도 되겠죠?
아, 저도 손 닦았어요.
<laughs> 아이고, 기다리는 거 너무 힘들어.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뭘까?
아, 그러니까 아, 된장국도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식사를 시작해 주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뭐 둘 중에 누가 더 빨리 먹고 막 그래야 되는 거 아니죠? 밥은 잘 먹게 해줘야지 뭐. 음. 음.
음. 아, 회전초밥집 가고 싶다. 음.
이거 막 시간초 있는 거 아니겠죠?
그러니까요. 그
나 빨리 먹어야 되나?
지금 위에 보시면 카메라가 양 하나, 하나 있는데 양쪽으로 갈라서 보여주고 있어요.
음. 카메라에 두 개 있어요?
이걸 뭘, 뭘 비교하는 것 같은데.
어, 그런가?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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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가 반을 나눠서 우리를 비추고 있어요.
어? 네. 아, 그래요? 어? 아, 아 저거요?
어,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laughs> 어
이거 말하는 거죠?
네, 이거 어쩌라고.
이거 뭐야 이거?
깜짝이야.
연수생 여러분 놀라셨습니까?
네!
연수의 필수 덕목은 내 동료와 친해지고 깊은 교감을 쌓아가는 것입니다.
아, 아 이런 거구나.
옆자리 연수생과 함께 식사를 하시면서 서로 더
아, 좋, 좋네.
아, 그럼 고기
가까워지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아, 제 말,
이렇게부터 먹어요.
자유로운 대화를 하면서
아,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식사 맛있게 하시길 바랍니다.
아, 친해지는 게 미션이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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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감사합니다.
여자친구 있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없어요.
장어 많이 먹어요. <laughs>
있었으면 좋겠다. 형 있어요?
응? 아, 원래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거니.
근데 진짜 어떨 때는 막 있었으면 좋겠다가도 막 정신없이 하면 아 그런 거 신경 쓸 필요 없겠다 막 그래요. 좀 활동하면 진짜 못 만나겠다 생각해요. 핸드폰 번호 가르쳐주세요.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내 핸드폰 번호 귀, 귀하다고는 하긴 좀 그렇지만 아는 사람이 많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친한 사람이 많이 없으니까 아는 사람이 많이 없거든요.
음, 저도 그래요. 아는 사람 많을 것 같죠?
음, 완전 주위에 완전 많을 것 같은데 잘생기고 키 크고 공부 잘하고 완전 아까 그 자기소개하는데 나 약간 회의감 들었어요.
근데 별로 없어요. 아, 그런 게 없어요. 근데 저희 멤버 중에 없는 편이에요.
뭐 사람이? 주위에 사람이?
연락하는 사람.
우리는 그러면 한 방에서 밥을 먹었으니까 나가도 적이지만 동지처럼.
네. 네. 예.
야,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제가 우리 팀 거 알려줄게요, 비밀.
우리가 서로 첩보가 되는 거야.
<laughs> 제일 먼저 제가 형을 챙겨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나도 널 챙겨.
오케이, 오케이. 예.
파이팅, man.
예, 예.
Man, what's up, man?
아, 이건 사실 노 팀장이 가장 잘 어울리는 건데. 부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우리 누굴까요?
어? 아, 좋다.
이걸 어떻게 이겨? 이걸 어떻게 이겨? 이걸 어떻게 이기냐고!
은우야, 지지 마!
부담!
잘하고 있어, 은우야! 은우야, 잘하고 있어!
솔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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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녹여, 녹여!
진짜 유연해. 야, 이거 솔비를 위해서 멈춰야 되지 않겠니? 솔비. 야, 네 엉덩이를 보여줘.
솔비, 솔비 좋아, 솔비 좋아, 솔비 좋아.
어.
어, 어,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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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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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수줍었어, 수줍었어.
어, 좋아, 좋아. 우리 끝나지 않았어. 우리 끝나지 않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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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라. 알았다, 네가 이겼다. 야, 이리 와. 야,
야, 드디어 일 승이다, 누나.
나는 누구이며 내가 살아가는 이유는 무엇일까?
오, 자아성찰, 자아성찰.
나의 깊은 내면에 자리하고 있는 가장 큰 근심과 걱정은 무엇인가?
나 그림 잘 그려야 되나?
나 진짜 못 그려.
오, 이렇게 자세히 관찰한 적은 처음인 것 같네.
아, 깜짝이야.
내가 이럴 줄 알았지, 내가.
아, 내 소리 때문에 너무 깜짝이야.
아, 나 지금 딱 집중해서 그리고 있었는데, 눈 그리고 있었는데. 봐봐.
넌 좋아하는 음식이 뭐니?
나?
어.
나는 일단 고기 종류 좋아하는데 소고기를 제일 좋아하고, 음, 치킨 좋아하고.
맞아, 고기 맛있지. 응.
나는 나 파스타 먹을 때 토마토 먹어, 그, 그 크림 파스타 먹어?
어. 난 둘 다 먹어.
나는 무조건 크림.
<coughs> 왜?
난 그게 좋아.
나는 올해 제과제빵을 꼭 배울 거야.
아, 진짜?
응, 꼭 배워보고 싶어.
나 빵 좋아하는데 나 빵 좀 만들어주라.
그래, 내가 꼭 배우면은 줄게.
음. 내가 작년에 목표를 세웠던 게 내가 약간 자격증 많이 따기였어.
응. 음.
그래서 가장 먼저 내가 할 수 있는 게 운전면허 자격증 따는 거였는데 땄는데
땄어? 오, 어려울 것 같다, 실기.
사실 한 번 떨어졌다 한 번, 한 번 떨어졌어.
나 처음에 여기 나온다 해서 진짜 걱정했잖아.
나도.
그래서 나는 원래 여자 열 명이서 나오는 줄 알았어.
여자 열 명?
그래서 되게 막 경쟁.
아우.
내가 가서 또 못하면 어떡하지? 아, 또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면서.
나도 그렇게 하면 막 밤에 잠 안 오지 않아?
많아.
난 새로운 거 한, 난 겁이 많아서 생각이 많거든 나는.
응.
맨날 혼자 걱정.
너가 그때 너 나온다 했을 때 좀 편안했어.
응.
어.
나, 나도, 나, 나, 나도 그래서 내가 계속 물어봤어, 작가님한테.
어.
아, 계속 안 알려주시는 거야.
응.
그래서 결국 알려준 게 여자친구였어.
아.
여자친구 음악 중심에서 물어봐야겠다.
어, 어.
근데 딱 누나였어.